안녕하세요. 화재소송을 전문으로 하는 그 법무법인 금성의 김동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하창고에서 발생한 폭발 화재가 지상 일 층 창고 전체를 전소시키고 그 안에 있던 물품들까지 전부 불태워버린 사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핵심은 뭐냐면 그 지하 창고 안에 아조화합물이라는 위험물이 있었고 그 위험물이 대량으로 보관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위험, 아조화합물이라는 위험물이 화재로 인해서 열을 받으면서 화학적 폭발을 일으켰고 그 폭발로 화염이 그 지상 창고까지 영향을 미쳐서 건물 자체가 붕괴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상 일 층의 물건을 그 맡긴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그 일, 지상 일 층 창고업자가 자기의 상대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원래 지금 지, 지하층 창고업자는 화재가 최초로 발생한 장소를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기에도 이분은 책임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지하층의 위험물을, 위험물인 아조화합물을 맡겨서 폭발 원인을 제공한 수입 유통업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상 일 층 창고업체. 창고업체는 어, 자기가 피해자이면서도 그 임차인들에 대한 입장에서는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되고 있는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지상 일 층 창고에 물품을 맡긴 임차인들은 순수한 피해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해자 측과 창고업자와 그 다음에 지하 일 층의 창고업자와 거기에 지금 위험물을 맡긴 업체, 이렇게 지금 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사건 화재는 지하층 저온 창고실에서 시작됐습니다. 다만 자동 화재 속보 설비와 열 감지기는 오후 한 시 십사 분경에 작동을 했고 실제 폭발이 발생한 시점은 그로부터 십 분 뒤인 한 시 이십사 분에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화재로 인해서 내부에 적재되어 있던 물품들이 전부 다, 다 불에 타가지고 저온 창고실 내부에 구체적인 발화 지점까지 특-, 특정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창고를 보면 지하층 창고는 대부분 일반 창고로 쓰이고 뭐 저온 창고는 아니고, 그리고 그 중에 일부 공간을 저온 창고실로 설치해가지고 위험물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위험물 보관 상태를 보면 그 저온 창고실에 위험물이 한 약 삼십육 톤 정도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 화재 현장 사진을 보면 저온 창고실 내부 곳곳에서 불에 탄 흔적하고 폭발 흔적이 있고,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된 천정 보와 기둥까지도 파괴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화재의 정확한 발화 원인은 특정은 안 되지만 저온 창고, 그러니까 그 저온 창고의 실에서 불이 났고, 그리고 저온창고실에 아조화합물이라는 위험물이 있었고, 그래서 그 불이 아조화합물에 영향을 줘서 열분해가 되면서 화학적 폭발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지금 판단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사건 수임할 때 제일 문제됐던 게 지상 일 층 창고업자가 저희들한테 화재 당일날 와서 상담하면서 자기가 책임이 있느냐라고 이제 물으면서 한 건데, 지금 이 창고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은 상법 백육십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창고업자는 맡은 물건을 선량한 관리자 주의로 보관해야 되고, 보관 중에 물품이 없어지거나, 이걸 멸실이라 그럽니다. 훼손된 경우에는 자신들의 책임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면 원칙적으로는 창고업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사건에서는 이렇습니다. 이 사건은 지하 일 층에서 화재가 났고, 지하 일 층에 보관되어 있던 위험물, 그 다량의 위험물 때문에 폭발에 이르게 됐고, 그 폭발로 인해서 건물 자체가 붕괴되고 화재가 확산되고, 이래서 지하 일 층에 있는 창고까지도 다 불타고 물건도 불탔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지상 일 층 창고업자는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지하 일 층 창고업체는 저희들은 뭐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지하층 창고업자의 재산을 저희들이 추적해 보니까 재산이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험물을 맡긴 업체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업체로서 재력이 충분했습니다. 다만 위험물 업체에 대해서 과연 위험물 업체의 손해배상 책임이 있음을 저희들이 증명할 수 있느냐, 이게 지금 관건이었습니다. 위험물인 아조화합물의 성질이 뭐냐, 이걸 먼저 충분히 공부하고, 그리고 법에서 정한 보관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아조화합물이라는 위험물은 그 속성상 열에 아주 민감한 성격이, 성질이 있고, 그리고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르면 지정수량, 통상 이백 킬로그램인데 지정수량을 넘는 위험물은 허가받은 저장소에만 보관해야 되지 일반 창고에는 저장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위험물 업체는 지정수량의 수백 배에 달하는 삼십, 아조화합물 약 삼십육 톤을 이 허가받지 않는 저장소인 이 일반 그 지하 저온, 저온 창고에 보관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 저온 창고보다 저장소는 훨씬 비용이 비쌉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싼 일반 저온 창고에 보관을 시켰던 겁니다. 이걸로 해서 결국 이 위험물 업체는, 이 업체의 임직원들은 위험물 안전관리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았고, 저희들은 이 민사소송에서는 이 위험물 업체가 그 처벌받았다라는 것이 결정적인 증거가 돼서 저희들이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화재 발생한 날 화재 상담도 하고 하는 그 경우까지는 있는데, 그날 당일 화재 조사가 아직 지금 뭐 나오지도 않는 상황인데 사건을 수임해서 진행한 경우는 처음입니다. 지금 이 사건은 이렇습니다. 화재 발생 당일 창고 일 층 창고업자로부터 상담받고 곧바로 사건을 그날 수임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소송을 제기하기까지는 한 두 달 정도의 꽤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 층 창고업자와 거기에 물건을 맡긴 임차인들의 입장이 서로 달라서 이 그 이해를 조절하고 서로 간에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거쳐서 일 층 창고업자와 임차인들의 서로 뜻을 같이 해서 지하 일 층 창고업자와 위험물 관리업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일 심 판결 선고일 당일날 판결 원리금 전부 다, 다 저희 원고들한테 지급을 해서 저희들은 모든, 음, 손해 금액을 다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